다시 왔어요. 아니, 제가 그냥 이렇게 하면 편하다고 생각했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기다려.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어? 어떻게 하지? 잠깐만.
응? 어기토.
아, 알았다, 알았다. 이거를 이걸 준비 준비 아니? 아닌가?
응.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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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이걸 맞 이게 막 이게 맞고요. 자, 그리고요. 자, 그리고요.
그리고요.
다음 편에 계속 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. 똑같은 옷으로 올 거예요. 맞죠? 그럼 안녕.
드디어.